오잉? 세계 군문화 expo가 개최했다고? 그럼 당장 가보자고! 여러분, 이곳 충남에는 전국을 대표하는 국방도시가 있습니다. 어디냐고요? 바로 계룡시입니다. 미국엔 펜타곤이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삼 군 본부가 모여있는 계룡대가 있는데요. 한국 국방의 미래, 우리가 몰랐던 계룡시의 역사와 멋진 볼거리들과 맛있는 먹거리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계룡으로 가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룡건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계룡시의 면적은 육십 점 칠 제곱킬로미터로 충남에서 가장 아담한 규모인데요. 행정구역은 한 개의 동과 세 개의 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야, 작은데도 잘 나눠져 있네. 동쪽으로는 대전광역시 유성구, 남서쪽으로는 논산시, 북쪽은 공주시와 접하고 있습니다. 인구수는 사만 삼천팔백사십삼 명으로 충남 시군 중에서는 청양군 다음으로 적은 숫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뭔가 한 가지 이상한 점 못 느끼셨나요? 인구수가 오만도 안 되는데 어떻게 시가 된 걸까요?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선 계룡시의 역사를 알아야 합니다. 과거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 이십일 국방부의 육이공 사업이 결정됐습니다. 여기서 잠깐! 육이공 사업이란 당시 전두환 정부가 육해공 삼 군 본부 모두를 지금의 계룡시 신도안면으로 옮기려던 계획을 말합니다. 팔십구 년도엔 육군 공군본부가 이전하고 구십삼 년엔 해군본부까지 들어서면서 계룡대에는 육해공 삼 군 본부가 모두 모이게 된 것이죠. 당시 정부는 삼 군 본부가 들어선 이곳을 계룡대라 불렀고 점차 군인 인구가 증가하자 천구백구십 년 논산군 두마면에 별도의 행정기관인 계룡출장소를 설치하게 됩니다. 이후 군인들의 안정성 향상과 국방도시라는 특수성을 가진 지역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시 승격이 적극적으로 추진됐고 그 결과 이천삼 년 논산시와 분리돼 계룡시가 출범하게 된 겁니다. 계룡시의 로고는 계룡산 천왕봉을 모티브로 하여 산과 물 사이 조화로운 전원도시를 표현했답니다. 계룡시 마스코트 용도령입니다. 지명에도 들어가는 용을 모티브로 친근하면서도 진취적인 모습으로 새롭게 도약하는 계룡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계룡시의 시장은 초선인 이응우 시장인데요. 계룡을 진정한 국방도시로 발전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군수물자 생산업체를 유치하기 위한 지식산업센터 건립을 추진하며 계룡 대실지구 건설과 충청권 광역철도 완공과 같은 이 시민이 살기 좋은 인프라를 구축해 인구 칠만의 자족도시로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방도시 계룡 화이팅! 계룡시의 인구수는 충남에서 두 번째로 적지만 육십 세 미만 인구는 충남 평균보다 약 십 퍼센트 가까이 높은데요. 이렇듯 젊은 인구가 많은 계룡시, 청년층의 안정적인 정착과 저출산 극복 정책을 시행 중입니다. 미혼 남녀에게 결혼 장려금 오백만 원을 지원하고 출산 장려금까지 지급하는 등의 지역 발전을 위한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답니다. 계룡시 산업의 비중은 서비스업이 가장 발달했는데요. 삼 군 본부로 인해 유입된 군인 인구와 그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들어서면서 농업보다 서비스업이 더욱 발전하게 된 것이죠. 게다가 시는 계룡 대실지구 유통시설 용지에 국내외 대형업체를 유치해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고 했습니다.
현재 계룡시에는 일 세대 치킨 브랜드인 페리카나 본사와 아워홈 계룡공장, 그리고 명랑핫도그 공장이 있습니다. 명랑핫도그 본사 명랑시대는 코로나십구로 힘든 이웃들에게 사랑의 쌀 핫도그 이만 사천 개를 기부하며 지역사회를 위해 이바지하는 훈훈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럼 계룡건설은 계룡시에 있나요?
아닙니다. 계룡건설은 계룡시가 생기기 무려 삼십삼 년 전부터 설립된 대한민국 일 등급 건설회사예요. 본사가 계룡시가 아니고 대전 서구에 위치해 있답니다. 계룡시의 신도안은 예로부터 도읍지가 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명당으로 불렸습니다. 실제로 조선의 태조 이성계는 신도안으로 수도를 이전하려 했지만 한양에 밀려 무산됐던 일화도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도 신도안 도성에 가면 대궐터 공사 잔해와 주춧돌로 쓰려고 가져다 놓은 주초석 백여 개와 같은 수도 이전의 흔적들을 찾아볼 수 있다네요. 이 밖에도 계룡시 대표 명산인 향적산에서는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랠 수 있는 향적산 치유의 숲과 한적하게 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괴목정, 메타세콰이어 길이 아름다운 입암 저수지, 사계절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는 계룡산의 천왕봉, 장엄한 계룡시의 기세를 보여주는 계룡문 등 좁은 계룡시지만 은근히 볼 곳이 많답니다. 계룡시 이응우 시장은 괴목정을 시작으로 신도안 일대를 스토리텔링으로 엮은 역사탐방 둘레길을 조성하고 계룡 병영체험관을 통해 복합 군문화 체험 공간을 만들어 전국 유일의 국방관광 체험도시로 만들 것을 약속했습니다. 와, 국방관광도시 계룡시! 너무 기대되는데요? 시월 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는 계룡대 활주로 인근에서 계룡 세계 군문화 엑스포가 개최됩니다. 육군 중심으로만 보여줬던 이전 축제들과는 다르게 이번 축제는 육해공군과 해병대 모두가 참여했다는데요. 다양한 전시관과 헬기 탑승 체험, 계룡대 영내 투어 등 계룡시만의 군문화 콘텐츠를 다채롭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인데요. K-밀리터리, 평화의 하모니가 이번 축제의 주제인 만큼 이천이십이 계룡 세계 군문화 엑스포에서 평화와 화합의 메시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먹는 거에 진심인 민족이잖아요. 계룡시의 유명한 먹거리 얘기가 빠질 수 없죠. 예로부터 계룡시 두마면은 팥과 콩 그리고 녹두가 재배가 잘 돼 팥거리가 있을 정도인데요. 그래서 두마면에는 팥죽이 유명합니다. 조선 초기 대궐공사가 한창일 때 인부들에게 팥죽을 팔았던 것이 지금까지 내려와 팥죽거리가 됐다고 하는데요. 날이 부쩍 쌀쌀해진 요즘 뜨끈한 팥죽 한 그릇 어떠세요? 그리고 여러분, 지난 논산시 영상에서 충남 전설의 소바 맛집 두 곳 중 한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궁금하신 분은 여기 링크 타고 가시면 알 수 있습니다. 나머지 한 곳이 바로 이곳 계룡에 있습니다. 바로 예천소바인데요. 부드러운 면발과 감칠맛이 일품이어서 현지인이 추천하는 맛집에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시원한 소바에 바삭한 돈가스와 아삭한 양배추의 조합은 말하는 지금도 군침이 도네요.
이 밖에도 계룡시의 특산물로는 방울토마토와 다양한 쌈채소, 딸기, 벌꿀, 엿이 있다고 하네요. 계룡시가 자랑하는 특산물인 만큼 한번 잡숴보는 건 어떨까요? 아? 계룡시 출신 유명인으로는 한국 육상계의 김연아, 육상계의 샛별, 바로 양예빈 선수가 이곳 계룡시 출신입니다. 현재는 전남 최고의 새로운 둥지를 틀고 세계 무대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 밖에도 학창시절을 계룡시에서 보낸 실력파 뮤지션 아이비씨가 있습니다. 현재는 가수뿐만 아니라 뮤지컬에서도 열심히 활약 중이라고 하네요. 계룡시의 자랑인 양예빈 선수와 아이비씨 모두 파이팅! 대한민국의 기개와 용맹함을 엿볼 수 있는 대한민국 대표 국방도시 계룡시! 오늘 저와 같이 알아봤는데요. 충남에서 가장 작은 면적을 지니고 있지만 충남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책임지는 강한 도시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 이은수와 계룡건설은 다음 시간에 새로운 충남의 멋진 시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